그냥 뭐 대충 해서 먹자. 냄비? 그 두 번째 선방에. 야, 그 3년 전에 마지막에 사용한 거야. 녹슨 거야. 녹슨 냄비는 사용하면 안 돼! 구독해주세요. 우리 요리할 때 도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녹슨 냄비, 녹슨 칼, 녹슨 어떤 것도 사실 사용하면 안 되죠. 그래서 녹슨 냄비는 사용하면 안 돼. 우리 중국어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? 生锈的锅不能用. 生锈的锅不能用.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는데요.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앞에 있는 生锈라고 하면 녹이 슬다라는 뜻이고요. 的 뭐뭐한, 锅 하면 냄비인데요. 여러분 그 후어구어 많이 드시잖아요. 후어구어 할 때 锅가 그 냄비라는 뜻입니다. 냄비는 不能 할 수 없습니다. 용 사용하다. 그래서 不能用 사용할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사용하면 안 돼 라는 뜻이 되겠죠. 좋아요! 가자! 오늘 우리가 배운 문장 중에서 이거는 꼭 알아야 됩니다. 바로 녹이 슬다 라는 거 生锈, 生锈. 자, 그러면요. 우리 예문 하나 더 볼게요. 칼이 녹슬었어요. 칼은 刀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刀生锈了,刀生锈了 라고 하면 칼이 녹슬었어요가 되겠습니다. 生锈의 두 번째 표현은요. 머리 회전이 잘 되지 않다, 잘 돌아가지 않다 이렇게 은유적인 표현, 비유의 표현으로도 많이 씁니다. 그러니까 머리가 녹슬었다 라는 뜻이죠. 자, 이거를 한번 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 머리 회전이 잘 안 되니까, 나 머리가 지금 녹이 슬었으니까 너가 좋은 방법을 생각해봐봐. 我脑子, 나는 머리가 都生锈了. 머리 회전이 잘 안 돼요. 머리가 모두 녹이 슬었습니다. 你, 당신이 想出好办法吧. 좋은 방법을 생각해내봐봐. 라고 해서 이렇게 머리가 녹이 슬다, 두뇌 회전이 잘 안 되다, 生锈 이렇게도 써봤습니다. 자, 보니까 이게 한국어랑 좀 비슷한 면도 있는 것 같아서 재밌지 않나요?
生锈的锅不能用。生锈，刀生锈了。我脑子都生锈了，你想出好办法吧。
안 돼! 좋았어. 마음에 들었어.